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는 오늘의 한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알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이끄시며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제이십삼 장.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제단 일곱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
하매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준비한 후에 발락과 발람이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소서. 나는 저리로 가리이다. 여호와께서 혹시 오셔서 나를 만나시리니 그가 내게 지시하시는 것은 다 당신에게 알리리이다.
하고 언덕길로 가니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시는지라. 발람이 아뢰되
내가 일곱 제단을 쌓고 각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렸나이다.
여호와께서 발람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그가 발락에게로 돌아간즉 발락과 모압의 모든 고관이 번제물 곁에 함께 섰더라. 발람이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모압 왕이 동쪽 산에서 데려다가 이르기를 와서 나를 위하여 야곱을 저주하라. 와서 이스라엘을 꾸짖으라 하도다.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살 것이라. 그를 여러 민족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로다. 야곱의 티끌을 누가 능히 세며 이스라엘 사분의 일을 누가 능히 셀꼬. 나는 의인의 죽음을 죽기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노라.
하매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대가 어찌 내게 이같이 행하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려고 그대를 데려왔거늘 그대가 오히려 축복하였도다.
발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아니할 수 있으리이까?
발락이 말하되
나와 함께 그들을 달리 볼 곳으로 가자. 거기서는 그들을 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끝만 보리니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라.
하고 소빔들로 인도하여 비스가 꼭대기에 이르러 일곱 제단을 쌓고 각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저기서 여호와를 만나 뵐 동안에 여기 당신의 번제물 곁에 서소서.
하니라. 여호와께서 발람에게 임하사 그의 입에 말씀을 주시며 이르시되
발락에게로 돌아가서 이렇게 말할지니라.
발람이 가서 본즉 발락이 번제물 곁에 섰고 모압 고관들이 함께 있더라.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더냐?
발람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발락이여, 일어나 들을지어다. 십볼의 아들이여, 내게 자세히 들으라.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의 힘이 들소와 같도다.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도다. 이때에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하여 논할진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냐 하리로다. 이 백성이 암사자같이 일어나고 수사자같이 일어나서 움킨 것을 먹으며 죽인 피를 마시기 전에는 눕지 아니하리로다.
하매 발락이 발람에게 이르되
그들을 저주하지도 말고 축복하지도 말라.
발람이 발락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은 내가 그대로 하지 않을 수 없다고 하지 아니하더이까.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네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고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에 이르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일곱 제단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행하여 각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은 민수기 이십삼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웠던 모압왕 발락은 발람 선지자를 매수해서 자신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향해 저주하도록 그 선지자를 돈을 주고 매수를 해서 사주를 합니다. 그래서 그 발람 선지자를 데리고 와서 이 첫 번째 그들을 향해 저주하는 부탁을 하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이십삼 장 첫 번째입니다. 어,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일 절이죠. 나를 위하여 여기 제단 일곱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숫양 일곱 마리를 준비하소서 하매. 그러니까 이제 제단을 쌓고 이제 거기다가 제물을 준비하는 거죠. 그리고 제사를 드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기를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처럼 발람은 하나님이 주신 것 외에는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발람이 첫 번째 예언을 하게 되는데요. 발락 왕이 기대했던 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는 내용인데요. 아니 이게 웬걸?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는 내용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마음껏 축복하는 내용이 그 선지자 입에서 터져 나오는 겁니다. 팔 절, 하나님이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하나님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꾸짖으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저주하지 않은 사람을 내가 어떻게 저주하며 하나님께서 꾸짖지 아니한 자를 어찌 내가 꾸짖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로 작정한 자를 내가 어떻게 그걸 바꿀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기로 작정하셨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금까지 인도하셔서 애굽에서 건져내서 가나안 땅으로 보내기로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내가 어떻게 인간이 뒤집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십일 절에요. 발락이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그대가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느냐? 도대체 왜 이러느냐? 나의 원수를 저주하라고 그대를 데리고 왔거늘 그대가 오히려 축복하였도다. 내가 저주 좀 해달라고 데리고 왔는데 네가 오히려 축복을 하고 있으니 이게 뭐냐? 그랬더니 십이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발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아니할 수 있으리이까.
굉장히 아주 은혜가 되죠. 세상의 왕이 그리고 세상의 권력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고 공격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한 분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 주시기로 작정하면 세상이 아무리 죽이려고 달려들어도 저주하려고 해도 하나님의 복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랬더니 발락이요, 다른 곳으로 옮겨서 우리 한 번 더 저주하도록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발람이 또 똑같이 어, 제물을 쌓, 제, 제단을 쌓고 제물을 드리고 예언을 하는데요. 이번에 그 예언에서 나오는 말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고 특별히 이 축복의 메시지를 더 확고하게 다지는 예언이 입에서 튀어나옵니다. 십팔 절, 십구 절이죠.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우리 인생, 우리 인간과는 다르신 분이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는 후회가 없고 돌이킴이 없다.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대신 죽으셔서 여러분을 구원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 지금까지 인도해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습니다. 인간은 후회하죠. 그래서 인간은 그걸 뒤집기도 합니다. 또 뒤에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지요. 내가 축복할 것을 받았으니 그가 주신 복을 내가 돌이키지 않으리라. 하나님께서 돌이키지 않는다 그랬어요. 우리 인간은 어떻게 됩니까? 돌이키기도 하고요. 아니면 우리 인간은 내가 이렇게 하겠다고 했지만 내가 힘이 없어서 못하기도 해요. 부모님이 내가 너를 정말 끝까지 책임져 줄게. 그렇지만 부모님의 그 능력에 한계가 있어서 끝까지 책임 못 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능력이 한이 없으시고 변함이 없으신 완전하신 하나님. 뭐라 그럽니까? 후회가 없고 돌이킴이 없고 못 지키실 그분이 아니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나도 은혜가 됩니다. 여러분, 그 신실하신 하나님 붙들고 오늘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여러분한테 막 아무리 뭐라고 해도, 여러분 주변의 여러분들에게 막 힘든 이야기를, 여러분을 괴롭히고 여러분 낙심시키려고 하고 여러분 무너뜨리게 하는 이 발락 같은 사람들이 계속 여러분을 공격하려고 하죠. 너의 하나님이 어딨냐? 너의 하나님이 어딨냐?
네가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했는데 결과가 이게 뭐냐? 지금 네 상황을 봐라. 안 될 거다. 그런 이야기들로 여러분을 공격하려고 하지만 그때마다 여러분 심령에서는 하나님의 메시지로 바뀌어지는 은혜, 여러분 귀 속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들리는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의 하나님이 어딨냐? 이렇게 얘기할 때 여러분 심령에서는 우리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 내 마음속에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은 완전하시며 우리의 인생의 처음과 끝을 쥐고 계시고 후회 없으신 그 하나님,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줄 믿는다. 그 내면에선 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메시지만 울려 퍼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이 발람의 술수는 결국 뭐가 됐습니까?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드러내는 약속의 말씀을 재확인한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는 수많은 공격과 영적인 공격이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재확인하게 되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오늘 이 발람의 이 예언의 말씀을 여러분 읽으세요. 얼마나 은혜되는지 모릅니다. 첫 번째 예언, 두 번째 예언. 하나님께서 저주하지 않으신 자를 내가 어찌 저주하며 하나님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어찌 꾸짖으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실행하지 않으시랴. 아멘. 오늘 이 발람의 예언이 그 여러분들의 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로 나에게 주시는 음성으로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너무 힘들고 지치고 여러 가지 마음의 어려움이 있을 줄로 압니다. 오늘 이 말씀 반복해서 읽을 때 여러분 안에선 세상의 저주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메시지만 온 종일 울려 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발람 선지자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 안에 울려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우리를 공격하려고 악한 영이 달려들어도 하나님 한 분이 작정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계획하셨으니 그 계획이 그대로 실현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님들 삶 가운데 이 말씀이 속에서부터 계속해서 울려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